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감독입니다. 잘 지내셨죠? 음, 영상이 좀 늦었어요. 많이 늦었는데 음, 바쁜 일들이 좀 있기도 했고, 어제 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워크샵을 또 하기도 했죠. 디즈니 워크샵을 해서 어, 워크샵 끝난 김에 잠깐 또 일 정리를 하러 왔다가 또 새로운 일을 <laughs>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아니면 또 밀린 영상을 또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기 어려울 것 같아서 급하게 또 어, 찍어보게 됐습니다. 그때 말씀드렸듯이 아기공룡 둘리는 그 조금 어려워요. 이게 사실 그냥 좀 쉽게 칠 수 있는 버전도 있지만 제가 그날 못한 이유도 그날 그 올챙이와 개구리에 대한 이해가 좀 돼야 up, up down up up 이거 있죠. 이거보다 더 한층 더 올라간 엄지손가락 같이 같이 활용한 멀티핑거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음, 간단하게 설명할 부분은 아니에요. 그냥 지금 제가 설명은 드리겠으나 어, 설명은 드리겠지만 아마 조금 어려우신 게 정상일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제가 또 기회가 되면 요것만 집중적으로 이런 이런 스타일로 치는, 제가 이제 주로 치는 이런 거나 뭐 라바나 가을 아침이나 주로 이런 스타일로 치는 곡들이 있는데 그런 곡들 한번 모아서 한번 따로 또 모실 기회가 생길 것 같으니까 지금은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구나 라는 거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처음에 인트로 인트로는 쓰리 핑거로 들어갔어요. 쓰리 핑거, 손가락 세 개, 쓰리 핑거로. 자, A fret이니까 삼 발에 F 코드죠. 삼 발에 코드 F 코드, 삼 발에 잡고 F 코드. 그, 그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이 육 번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러면 나오죠. 그래서 손가락은 따다다다 따라 이 박자니까 삼, 이, 사, 일, 사, 이, 삼, 이, 사, 일, 사, 이, 삼, 이, 사, 일, 사, 이 이게 그, 그 마디예요. 그러면 삼, 이, 사, 일, 사, 이 그 다음 그대로 두 칸, 그대로 두 칸 이동해서 따라라란다라 또 두 칸. 음, 숫자를 말하기 좀 어려워서 그래서 그걸 두 번 도드리 하시면 돼요. 사다 코, 그 숫자 번호 코드 줄 번호대로 하면 어, 삼, 이, 사, 일, 사 두 개 밀어서 두 개 또 밀어서 한 번 더 하면 이렇게 하면 그 첫 번째 마디가 완성이 돼요. 어, 그리고 나서 그대로 짠, 짠, 요리 보고 하는 그 부분이죠. 그래서 연결을 해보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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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짠 짠 하고 이렇게 이어지잖아요. 근데 짠 짠 하고 나서 짠 짠 짠 짠 영 삼 영 이거를 멜로디 항상 검지로 친다 그랬었죠. 짠 짠 영 삼 영 이까지 멜로디 검지로 쳐주신 다음에 짠 짠 짠 영 삼 영 이 인데 그 다음에 D 마이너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요리 보고 할 때 그, 그 멜로디가 이 번을 이렇게 잡지 마시고 약지로. 그러면 짠 짠 영 삼 영 이 한 다음에 바로 D 마이너 나올 수 있는데 포인트가 짠 짠 영, 영 삼 영 이 요 방금 제가 엄지를 쳤죠. 영 삼 영 이 통 쳤죠. 요걸 포인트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짠 짠 영 삼 영 이 통. 그렇죠. 이게 채움, 채움 박자예요. 원래는 요리 보고 한 다음에 으짜짜 으짜 이렇게 나오니까 거긴 원래 박자상으로 멜로디가 없는 박자인데 우리는 이제 엄지, 엄지를 사용해서 약간 고스트 노트의 형식으로 툭 하고 채워준 거예요. 짠, 짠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어, 그리고 짠, 짠, 나다다다 둔 여기 저 표시는 roll strum으로 이해하시면 되니까 띵, 단, up, up, down, up, up, down, 이, 삼, 이, 영 이런 식으로. 음, 저는 이 두 줄로 올라오면 검지, 엄지로 바꾸기 때문에 다다다다 얘도 이렇게 되겠죠. 둥단 up, up 단, 삼 단. 자, 삼 단 하는데 지금 삼 멜로디가 이 소리 들려야 되는데 X라고 써 있는 거죠. 거기는 제가 방금 지금 잡은 것처럼 삼 이게 쳐도 음, 이게 이게 오픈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오픈되면 안 되고 먹어야 돼요. 음, 이렇게 이렇게 나서 그 다음 이런 식으로 <laughs> 복잡하죠. 그래서 일단 구, 어, 어차피 어, 구간 구간별로 제가 어, 이해하실 수 있는 선에서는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한번 반복해서 보시면서 한번 쭉쭉 뒤로 나가시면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팔 번 마디는 영 단 up, up 단 하고 삼 할 때 약지로 들어가고 삼 하고 빰 삼 하고 이렇게 쌓아줘요. 음, 삼 요 소리만 딱 나게 삼, 영, 삼, 영이 다시 들어갔고 여기서 G 코드로 바꾸면서 삼 단 up, up, 영 여기도 마찬가지로 끝에 이는 쳐, 치면 안 된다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삼 이런 식으로 들어와야 돼요, 소리가. 그리고 up, 단, up, up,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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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앞에 마디가 뚠, 뚠, 리, 도, 리 할 때 십이 번 마디에 리 할 때는 검지가 들어오면 좋겠죠. 리, 단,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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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이렇게 리, 리, 단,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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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하고 또 빙하 타고 똑같죠. 아까랑 어. Up, up, down, 음, 둥, 단, up, up, down, 단, 단, up, 진. 이 부분 진 할 때도 아까 슬라이스라고 말씀을 그때 예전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멜로디가 친구를 할 때 도라는 멜로디잖아요. 근데 내려칠 때는 도까지밖에 안 칠 방법이 없어요. 손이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나는 이 삼, 삼 번 줄까지만 치고 싶지만 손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소리가 나죠. 그렇죠? 그래서 슬라이스라고 해서 정면으로 보면 치는 방, 보통 이렇게 이렇게 치는데 치는 방향이 얘만 좀 앞으로 밀어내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이 줄이 건드리, 건드리긴 하겠지만 힘이 약하게 건드려지기 때문에 그렇죠. 치기는 치지만 이, 이 손가락 기장의 어, 한계로 인해서 이렇게 치면 자연스럽게 치지만 이런 식으로 슬라이스 비껴치기라고 해요. 그래서 어, 그 부분에서는 딴단 up up 진 이렇게 끝내시면 돼요. 그리고 구를 짠 짠 이런 식으로 짠 짠 만났지만 딴딴 up 딴 up up 딴 딴딴딴 up up 이런 식으로 끊으면은 하기가 어려우니까 그, 그 up 표시되어 있는 거 있죠. 이십이하고 이십삼 마디는 up 표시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앞에가 음, 단, up, up, 단, up, up, up을 두 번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음, 단, up, 음, 단, up, up, 단, up 이렇게. 그래서 그 앞에부터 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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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전 옛날이 이, 삼 up up이잖아요. 전 up up 하고 diminish 만들어주고 이렇게 전 up up 반드시 마지막 삼이라고 하는 숫자가 diminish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래 얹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는 E 마이너니까 짠 이렇게 짠 하고 A 코드 나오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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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어, up, up, up. 멜로디는 무조건 up이니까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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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그리고 짠, 짠, 짜잔, up, 어, Up down up down 하고 G 코드 만들면서 이, 이, 영, 삼 up down 이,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 이십칠 마디, 이십팔 마디는 그 짜자잔 딴딴 따다단 up up 이거잖아요. 그러면 따다단 up down 따다단 up down 모두 함께 이 박자니까 짜자잔 up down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up down up up down up down up up 짠 하고 이 단 up up 삼 하고 마지막이에요. 오까지 가는 건데 up 삼 오 오까지 단독, 오를 단독으로 친 다음에 검지로 오 한 다음에 나머지를 에프 세븐 손 모양 비슷하게 만들면 돼요. 지 세븐이 이 지 세븐도 있지만 뒤에도 지 세븐도 있지만 요거 이 형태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걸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이 지 세븐, 음, 이 세븐에서 올라온 거 이 세븐, 에프 세븐, 에프 샵 세븐, 지 세븐. 그러면 아하 아, 이게 나오겠죠. 오 단 up, up 단. 그러면 짠 짠 짠 up up up. 여기는 궁외로운 둘리는 단독 멜로디의 형식이니까 짠 외로운 이런 식으로. 음. 그러면 어, 조금 헷갈리실 것 같으니까 우리 어, 저기 이십사 마디부터 가볼까요? 이십사 마디부터 해보시면 짠 너무나 그리워 up down 둘 셋 넷 짠 너무나 그리워 up down 그리고 딴단 어, 아, up, up 딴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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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up down 삼, 이, 삼, 음, 지 세븐 up down up up down 하고 up down up up down 음, 까지는 갖고 그 다음 F 코드 오오오팔로 바꾸시면서 up down up up down 이렇게 팔지로 딴딴 요 멜로디니까 up down up up down up down up up down 그리고 나 G 코드로 바꿔서 음, up down up up down up up down down up down 삼 음, 따인 딴딴 짜짜 땀이 많이 나서 지금 <laughs> 손에서 땀이 많이 나는데 따인 딴딴 딴딴 up down up up down 이렇게 오, 칠.
이런 느낌으로 아기 공룡 하다음에 up down up down 호이 또리링 호이 또리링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호이를 up으로 호이 하고 호이 또리링 호이 또리링 이렇게 호이 호이 이런 식으로 harmonics 아시죠? 이거 십이 번 fret 오른쪽에서 요 배음을 들려주는 거. 그래서 호이 호이 돌리는 이렇게 들어가면 조금 재밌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호이 뚜링 호이 음, 그 뒷부분 둘, 이, 삼, 오, 오, 오 이거니까 up, up 이 멜로디니까 up, up, up 짠짠 up, up, up 짠짠 up 멜로디, 멜로디니까 up, up, up 짠짠 하고 여기서 새끼 그냥 두고 아까 말씀, 말씀드렸던 지 세븐으로 딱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렇게 가지고 와서 퉁 사 번째 주고 퉁 삼 삼 삼 칠 칠 삼 지 세븐이 만들어져 있지 않으면 이게 안 나오겠죠. 퉁 삼 삼 삼 칠 칠 삼 둘 셋 넷 퉁 삼 삼 삼 칠 칠 삼 한 다음에 칠 칠 삼 둥다 둥다 둔다 둔 이렇게 나오죠. 쿵 쿵 삼 삼 삼 칠 칠 삼 음. 어, 다시 한 번만 앞으로 못 봤어요. 퉁 퉁 삼 삼 삼 칠 칠 삼 이렇게 우리 three finger로 잠, 거기 잠깐 바꾸는 거니까 쿵 삼 쿵 삼 삼 삼 칠 칠 삼 이렇게. 그리고 중 칠 칠 칠 up down up up down 쿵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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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up up down 여기서 up 붕 up 붕 이 삼 오 오 오 하고 여기서 새끼 그냥 두고 지 세븐을 바꾸는 거. 사 삼 삼 삼 칠 칠 삼 하나 둘 쉬고 그 다음은 두 박자잖아요. 쿵다다다단 따다 하나 둘 하고 그 다음 마지 다시 사 분의 사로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쿵 삼 삼 삼 칠 칠 삼 하나 둘. 아까 인트로랑 똑 인트로랑 똑같은 게 또 나와요. 이렇게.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끝나는 겁니다. 참 쉽죠? <laughs> 아마 좀 어려우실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왜냐면 저랑 이제 같이 수업을 이런 방식의 수업들을 해오신 분들은 아, 그리고 대충 이제 어, 이해를 하고 따라오시는데 전혀 그 올챙이와 개구리까지만 딱 해보신 분은 어렵지, 되게 이게 어려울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가 이거를 계속 설명해 드릴 수는 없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설명을 하면서 천천히 한번 해볼 테니까 보시면서 한번 연습해 보시고, 또 더 궁금하신 부분 생기거나 그러면 나중에 이쪽으로 오셔서 오셔서 배우시는 게 아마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자, 처음부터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A fret 잡아주시고 새끼손가락으로 육 번 손가락은 삼, 이, 사, 일, 하나, 둘, 셋, 넷, 삼, 이, 사, 일, 사, 이, 삼, 이, 사, 일. 또 두 개 또 밀고 도돌이 하면 두 개 밀고 또 두 개 밀고 여기서 짠, 짠, 영, 삼 여기 스위치하고 up, up down 이, 삼, 이, 영, 퉁, 단, up, up, down, up, down 영, 삼, 영, 이, 퉁, 단, up, up, down 삼 단, up, up, 영, 삼, 짠, 짠, 퉁, 단, up, up, down, up, up, down 이, 삼, 영, 퉁, 단, up, up, down, 단, 단, up, up, 퉁, 두둔, 단, 단, 이, 영, 이, 영, 짠, 짜자잔, up, up, down 영, 삼, 영, 영, 단, up, 음, 음, up, up, diminish 하고 나서 E 마이너 충, 따, 다, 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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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마이너 쿵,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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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up, down, up, up, down, 따다다, up, down, 삼, 이, 삼, 삼, 이, 사, 오 하고 오 당겨놓고 오 하고 앞에 얻는 거 있죠. 오, 단, up, up, down, 둥, 삼, up, down, up, up, down, 둥, 삼, 사, 사, 이, 단, 단. 여기서 음, 짠, up, 짠, up, up, up. 여기서 새끼 그냥 두고 둥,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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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칠, 삼 외로운 up, down, up, up, down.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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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up, 짠, up, 짠 돌리는 여기서 새끼손가락 그냥 두고 둥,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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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칠, 삼 하나, 둘 여기 바꾸는 거였죠. 둘. 음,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어, <laughs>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도 어, 이게 벌써 시간이 십칠 분, 거의 이십 분 가까이 되는 영상인데도 그래도 조금 설명하기 많이 부족하네요. 어, 그래도 이제 일단 아, 이 감독이 활용하는 three finger, multi finger는 저런 식으로 쓰는구나. 그래서 이런 것을 좀 활용을 하다 보면 제가 종종 치는 뭐 가을 아침이라든지, 음, 아니면 뭐, 뭐 이 라바 A long long time ago 이런 것도 이게 어, down하고 up하고 격-, 적절히 교차하면서 two four에서는 계속 멜로디가 나와주는 방식, 이게 이런 식으로 저는 많이 쳐요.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도 한번, 한번 이 아기공룡 둘리로 한번 도전을 해보시고 더 좀 관심이 생긴다 그럼 나중에 제가 하는 워크숍 때 분명히 이런 기회가 있을 테니까 조금 더 심도 있게 나눠보도록 하죠. 어, 좀 어려웠을 것으로 <laughs> 생각을 하지만 중요한 건 멜로디는 up으로 한다는 거, 그리고 two four는 무조건 다운으로 가져가야 된다. 근데 걸리적걸리적거리면 밑에 줄을 mute, 밑에 줄이 소리가 안 나야 된다면 mute를 하거나 혹은 슬라이스를 해서 뭐 거기에 해당되는 줄까지만 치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고생하셨고요. 우리는 또 이제 저희는 음, 빠르면 워크샵이 구월 정도에 재개가 될 것 같아요. 팔월, 팔월 말 예정되어 있고 그 다음 이제 구월도 예정되어 있으니까 그때도 우리 기회 되면 뵙, 뵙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날씨가 굉장히 많이 덥죠? 음, 더위 조심하시고 더위 안 먹게 조심하시고 또 다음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